네, 저는 네버랜드. 안녕, 동튜브. 동튜브 새로운 일자리를 찾거나 또는 공부를 하기 위해서 아님 또 나름 준비하고 계획하고 있는 것이 있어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꽤 있는데, 적은 수익이라도 차가 없으면 기동력이 떨어지고 생활이 조금은 불편한 것이 사실이지. 동튜브, 그래서 오늘은 수입이 아직 많지 않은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열심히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경제적인 차는 어떤 게 있을까 하고 윤쌩 나름 알아봤어. 차종이 워낙 다양하고 많은데 오늘 윤쌩이 알아본 내용이나 차종이 누구에게나 딱 맞는 적정한 게 아닐 수도 있으니까 이 점 고려해서 참고했으면 해. 동튜브, 우선 윤쌩이 고민해서 찾아본 추천할 만한 차는 첫 번째는 신차로 기아의 모닝을 알아봤고, 두 번째로는 중고차로 쌍용의 2016년식 코란도 스포츠를 비교해서 알아봤어. 이제 두 차종으로 한번 나한테 맞는 경제적인 차가 어떤 게 어울릴지 알아볼까? 첫 번째, 가격. 동튜브, 모닝 디럭스 오토 가격이 1135만원, 그리고 중고차 쌍용 코란도 스포츠 2016년식 이륜차를 알아봤는데 무사고 6만 킬로 기준으로 SK 엔카 시세표로 1443만원이 나오더라고. 그리고 두 번째, 연비. 요거 이제 복합연비로 알아봤어. 시내와 고속도로 주행 복합연비. 모닝의 경우에는 배기량이 998cc인데 리터당 15.4km가 나오고, 코란도 스포츠의 경우에는 2157cc인데 리터당 복합연비가 11.4km가 나온대. 그리고 또 세 번째, 자동차세와 지방교육세. 동튜브, 자동차세는 가격이 아닌 cc로 배기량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1000cc 이하는 cc당 80원, 1600cc 초과는 cc당 200원이고, 자동차세는 연식이 오래될수록 할인이 되기 때문에 3년이 지난 후 1년마다 추가로 5%씩 할인이 적용되게 돼 있어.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알아보니까 모닝의 경우는 자동차세와 지방세 두 가지를 합쳐서 월 10만 3,792원이 나오고, 코란도 스포츠의 경우는 화물 차량으로 분리되기 때문에 지방교육세는 없어. 그래서 1년에 자동차세가 28,500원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나오더라고. 그리고 네 번째, 무상보증기간. 모닝은 이제 신차니까 3년에 6만 킬로를 보증해주고, 코란도 스포츠 같은 경우는 2016년식인데 5년에 10만 킬로를 무상보증기간으로 두고 있더라고. 그리고 다섯 번째, 취득세와 등록세. 동튜브, 2019년 경차 취등록세는 취득세액이 50만원 이하인 경우에는 취득세가 면제가 돼. 취등록세 계산은 부가세를 뺀 과세 표준금액에서 취득세율을 곱하면 되는 건데, 모닝의 경우는 0원, 코란도 스포츠의 경우에는 계산해 보니까 72만 1,500원이 나오더라고. 그리고 여섯 번째, 유류비.
이것도 중요하지. 이건 내가 1년 10,000km를 기준으로 했을 때를 한번 뽑아봤어. 그랬더니 모닝의 경우에는 월 83,000원 돈이 나오는데 경차의 경우는 주유 할인카드를 발급을 받을 수 있어가지고 리터당 250원을 환급을 받을 수가 있어서 계산해봤더니 월 유류비가 69,000원 돈이 나오더라고. 그런데 코란도 스포츠의 경우는 계산해보니까 한 11만 원 돈이 조금 넘게 나오더라고. 일곱 번째, 자동차 보험료. 이것도 중요하지. 조건은 처음 자동차 보험 가입과 연령은 25세로 특정해서 한번 뽑아봤는데 S사 다이렉트 보험에 한번 적용해서 뽑아봤어. 그랬더니 모닝의 경우에는 10만 원이 조금 넘게 나왔고 코란도 스포츠의 경우에는 17만 원이 조금 넘게 나오더라고. 그리고 여덟 번째, 건강보험료. 동튜브 건강보험료 산정 시 지역 가입자의 경우 평가소득보험료라고 해서 성, 연령, 재산, 자동차, 소득 등의 각 점수를 합산해서 측정해서 이제 계산했었는데 2018년 7월 이후부터는 새로운 공제를 도입해서 1600cc 이하 4천만 원 미만은 부과를 면제하기로 했어. 그래서 경차는 지역가입자 건강보험료를 부과하지 않게 되는 거고 1600cc 이상 3000cc 이하 4천만 원 미만의 경우는 30% 경감돼서 결정점수 109점이 되고 점수당 금액이 189.7원 해서 109점 곱하기 189.7원을 하면 코란도 스포츠의 경우에는 월 한 2만 원이 조금 넘게 나오고 모닝은 0원이 되는 거지. 마지막으로 이제 아홉 번째, 월 할부금. 이거 진짜 힘들지, 버거울 거야. 그래서 신경 많이 쓰이는데 최소 인도금 10%를 지불하고 나머지 금액을 5년으로 할부했을 때를 적용을 해서 내가 뽑아봤어. 동튜브 모닝은 기아자동차 온라인 견적으로 알아보니까 이자율 5.5%로 월 19만 5천원 정도가 나오고 코란도 스포츠의 경우에는 제2금융권 금리로 이자율 대략 평균 9.9%를 적용했을 때 월 27만 5천원 돈이 나왔어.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초기 비용과 월 지출 비용을 대략 알아봤는데 종합해보니까 표를 한번 좀 띄워줘봐 동튜브. 표처럼 월 지출 합계 금액이 모닝의 경우에는 월 한 37만 8천원 돈이 지출이 되고 코란도 스포츠의 경우에는 64만 원 정도가 지출이 되더라고. 동튜브 이렇게 해서 모닝과 코란도 스포츠를 비교해봤는데 아무래도 적지만 세제 혜택이 있더라도 거의 월급의 절반 정도를 지불해가면서 이용하기에는 코란도 스포츠의 경우는 많이 무리가 있을 것 같아. 처음은 작게 시작해서 조금씩 크기를 키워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오늘 영상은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열심히 살고 있는 대한민국 젊은 사람들이 참고했으면 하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이 빨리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동튜브 도움이 많이 될까? 내 차는 내 관리한다. 수고했어 동튜브.
Welcome to the Hotel California.
Such a lovely place. Such a lovely place. Plenty of room at the Hotel California. What a nice price.